요즘 대리모를 통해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리모 출산 자체는 불법이 아닙니다만은 금전을 대가로 하는 대리모 출산은 불법으로 형사처벌받습니다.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그렇죠. 반대로 전 세계적으로는 금전 대가를 조건으로 하는 대리모가 합법인 나라도 많습니다. 미국만 하더라도 캘리포니아나 플로리다 주 같은 많은 주에서 허용하고 있죠. 대리모를 통해 아이를 낳으면 당연히 생물학적 엄마가 엄마가 되어야 될 것 같죠. 하지만 우리 법원은 그렇지 않다고 봤습니다. 대리모가 대리모 계약을 체결하고 자녀를 출산 임신한 뒤 자녀를 상대로 친생자 관계 존재 확인의 청구를 한 사안에서요. 대법원 2022므 15371 판결은 대리모가 친모가 되고 생물학적 엄마는 입양을 받아야만 친부모 관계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대리모가 출산한 아이에 대해 친생자 관계 확인의 소를 제기하는 것은 당연히 허용되지만 예외적으로 대리모가 대리출산 사실을 악용하여 장기간 그에게 돈을 뜯어내고 아이가 상당히 자란 이후에 출생의 비밀을 일부 폭로하기도 하는 등 아이의 건전한 성장과 복리에 반하는 경우에는 그 소송이 권리남용으로 허용되지 않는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의하면 다음과 같이 법률관계가 정리됩니다. 첫째, 생물학적 아빠는 인지라는 별도의 절차를 밟으면 친자관계를 성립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자관계는 출산과 임신하는 사실로 인하여 친자관계가 성립하므로 유전적인 엄마는 대리모의 동의를 받아 입양을 해야지만 친모가 될 수 있습니다. 입양 절차 없이 친자인 것처럼 호적에 올리면 무효여서 친자관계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이의 상속권 등도 인정되지 않겠죠. 둘째, 금전을 대가로 하는 대리모 계약은 무효이고 따라서 대리모 출산 이후 아이에 대한 친자관계를 포기한다는 계약 역시 무효이므로 대리모가 계약을 위반하고 아이를 인도하지 않거나 입양을 거절해도 손해배상 청구를 못합니다. 대법원 판결은 여성인권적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출산이 국가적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근본적으로 유전적인 자손을 낳을 권리가 어떤 인권보다 강할 수 있다는 점, 점점 더 많은 나라에서 대리모 계약을 허용하고 있는 점에 비추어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